아니, 내가 지금 쇼츠를 보다 보니까 샤워하고 닦은 수건을 바로 빤다? 아니면은 안 빤다. 뭐 이걸 가지고 이제 쇼츠 내용이 나왔는데, 어, 근데 사람들이 되게 많이 한 번 닦고 한 번에 바로 빤, 빨아, 세탁을 한다라고 하는데, 어? 좀 너무 심한 거 아닌가? 왜냐면은 어, 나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출근할 때 한 번, 집에 와서 한 번 해서 두 번을 씻는데, 그럼 그때마다 하루에 두 개씩 수건을 쓴다고? 일단은 수건을 쓰고 나서 말려놨다가 다시 또 쓰는데, 근데 이게 지금 반대 의견이 어떤 그 남자가 나와서 하는 말이 의학적으로 수건이 물기에 젖으면 많은 균이 막 생긴다고 하는데, 나는 좀 반론하고 싶은 게 우리가 옷을 뭐 하루에 한 번 입고 바로 빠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겉옷 같은 경우에도 균이 굉장히 많을걸? 왜냐면은 사람들이 일상생활 하면서 외출복에 땀이 굉장히 많이 나는 경우가 있거든. 어떻게 보면은 아, 글쎄, 나는 진짜 이게 어, 한 번에 빠는 건 좀 너무 심하지 않나? 최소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말렸다가 쓰- 쓰고 세탁을 하는데 어, 어, 굉장히 많네, 생각외로. 한 번 쓰고 한 번에 빤다는 거. 어떻게 생각하나요?